어, 뭐야? 정답! 얘가 피콜로.
ころたまには頭ん中で手汗でもしねえとなまっちゃうかな。今 のオラがどんだけやれるか相手してもらうぜ、ピッコロ。
목소리가 생각보다 밝다. 아니, 시작하자마자 싸워? 얘가 악당이에요? <laughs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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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와! Holy shit! 아, 개초딩 상태? 오케이, 오케이. 쭉. 뭔가 된다. 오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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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가, 가, 가드 해주고? 가드 해주고? 이러면 뭔가 다른 건가? 짱! 게임 빠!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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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명치. 예, 이겼다! 아, 베지터 가자, 베지터. 아, 별로 안 세네. 캬! 오 년 남짓한 시간이 지났다! <gasps> 다 읽었다. 얘가 베지터인가요? 머리 숱이 좀 많은데? 알고 있는 것보다? <laughs>
<laughs> この星もあと少しで 攻め落とせそうだな。
야, 의상 왜 이래? 어, 쉣! 야, 아, 라데츠요, 라데츠.
ラディッツ、 貴様がしくじらなければもっと早く終わったはずだ。
야, 바지 왜 이래? 아니, 야, 핫팬츠 뭐야?
す、すまん。
저게 편하대.
別の星に送られていたはずだ。
아, 이게 편하대.